그 현안 질의 상임위에서도 했습니다만 워킹그룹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애초 워킹그룹이 이 대북 정책에 대해서 포괄적이고 실무적인 협의 조율을 해서 여러 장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실제 기능상의 문제가 있었다. 그 국제기구를 통한 팔백만 불의 인도적 지원이라든지 타미플루 지원 등등의 문제가 효과적이고 효율적으로 기능하지 못하게 했다라는 이제 이야기를 했고, 장관께서도 일정 부분 동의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협의에 시간이 걸리면서도 타이밍을 놓친 부분이 있다라고 이제 인정을 했는데, 그러한 문제 제기에 의해서 얼마 전부터 통일부하고 외교부가 이 워킹그룹을 어떻게 개편할 거냐라는 협의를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는데 어떤 성과가 있었습니까?
예, 협의를 충실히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뭐 외교부, 통일부만의 문제가 아니기 때문에 그 안보실을 중심으로 계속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그 협의 과정에서 외교부 태, 외교부의 좀 태도, 자세가 약간은 문제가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통일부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게 워킹그룹을 통해 할 수 있는 부분과 우리 스스로 판단해서 해야 될 부분을 나누자. 그런 의미에서 인도적 지원 같은 것은 다르게 취급돼야 되지 않냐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기도 하고, 이 개별 산업, 사업에 대한 논의 틀에서 일정 기간 포괄적으로 큰 틀에서 제재 면제 등을 논의할 수도 있다. 또는 비핵화 안보 문제 같은 정책적 분야와 제재 면제와 같은 실무적 분야를 구별해서 하자. 이런 이야기에 대해서 외교부가 조금은 성의 있는 또는 진전된 입장 표명을 하지 못하고 있다라고 생각하는데 어떠세요?
네, 외교부로서는 그런 이런 그 여러 가지 예, 그 외교부로서는 국제사회 그 제재의 틀이 어떻게 작동을 하고 있고 어떻게 되면 문제가 될 수 있다는 것을 분명히 또, 어, 적시를 해주는 것이 외교부의 몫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조금 마이크를 이렇게 대고 하십시오. 저도 그렇고.
그리고 워킹 그룹에 있어서도 제재가 물론 우리 스스로 어떤 것이 제재 위반 요소가 있고 어떤 건 아니다 하는 그 판단은 우리가 분명히 내리는 것입니다. 아, 그렇지만 아닌 것이라 하더라도 그 이 북한과 관련해서 긴밀한 협조 공조를 하고 있는 미국에 대해서는 그냥 그 협의 차원에서 알려주는 것은 그것은 당연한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외교 관계에 있어서 가장 그 기본은 서로를 놀래주지 않는 것이 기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렇게, 예, 예. 이렇게 하시죠.
예.
지금 이제 제가 상세한 답변을 장관께서 하는 것을 제가 막는 이유가 그리고 원론적인 입장이 좋다고 생각을 해요. 그리고 또 필요한 외교부 입장이고, 문제는 제가 서로 처음에 이야기를 드렸듯이 그 워킹그룹의 기능이 여러 문제점들이 있다라는 지적이 있었고 장관께서도 동의를 했다 그러면 그걸 발전적으로 바꾸려고 이야기를 해야지 지금도 같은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런 면에서 지금 제가 제시했던 통일부의 세 가지 의견이 다 맞다는 것이 아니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는 좀 더 전향적인 입장과 의견을 가져야만이 문제점이 해결되는 거지, 동일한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다시 제가 말씀드린 대로 다시 또다시 잘못된 것을 제가 제시하면서 이렇게 가서는 대한민국 전체나 남북관계에 도움이 안 된다라는 측면에서 장관께서는 아무래도 이번 계기에 또 한번 잘 입장을 정리해 보시고 또 판단해 보시기 바랍니다.
예. 네. 예, 뭐 외교부로서도 그, 이, 이, 그 우리가 할 수 있는 그런 다양한 특히 인도 지원 어, 문, 어, 문제는 정말 정치적인 고려 없이 더 많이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런 차원에서 또 인도 지원은 그 제재의 대상이 되지도 않고요. 그리고 워킹 그룹이 제재 문제를 맨 처음에 할 때는 아무래도 초반이어서 시간이 많이 걸렸습니다만 지금은 이제 이, 그, 이 시간적인 거라든가 훨씬 더 단축이 된 상황입니다만 더욱더 그 효율적으로 논의가 될 수 있도록 또 미국 측도 우리 국내에 그런 이 그 문제점 지적들이 많다는 것을 또 저희를 통해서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미국 측도 이 워킹 그룹에 대해서 좀 더 운영의 묘를 더 살려서 좀 더 포괄적인 풍부한 대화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한다 하는 것은 뭐 다양한 레벨에서 협의를 하고 있습니다.
예, 그런 노력을 해주시고요. 어, 좀 전에 약간 질의가 나왔지만 얼마 전에 이제 우리 옆에 계신 차, 일차관께서 가서 청사 또는 추진하고 있는데 한미 동맹 대화를 추진하고 있지 않습니까?
예.
그 부분에 대해서 그 주체를 이 대화의 내용이 예를 들어서 전작권 문제나 방위비 분담 등의 문제라 그러면 국방부가 함께 하는 게 필요하지 않나요? 어떤가요?
예, 저희도 그렇게 구상을 하고 있습니다. 외교 국방이 국장 정도의 선에서 하는 걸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의제를 보니까 미군 기지 이전 이런 이야기가 나오던데 그 이전 관련해서 환경정화 이슈도 당연히 논의해야 되지 않을까요?
뭐 아직까지 뭐 의제를 뭐 조율할 단계는 아니고요. 그렇지만 저희로서는 분명히 그런 의제까지도 어, 이 국내적으로 큰 관심이 있는 사안에 대해서는 분명히 의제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한미동맹 대화를 처음으로 돌아가서 이걸 하는 이유가 뭐예요?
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동맹이라는 것이 그 칠십 년 전에 안보 동맹으로 시작을 했고 그때의 우리나라의 그 능력과 아, 위상이 지금은 크게 바뀐 상황입니다. 그래서 동맹도 미래를 향해 좀 더 그 포괄적으로 발전을 해야 된다 하는 그런 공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방향을 어떻게 잡는가 하는 그런 대화를 하자 하는 것이 기본 취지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제가 이제 여쭈기도 하고 몇 가지를 이야기 드린 이유가 워킹 그룹이 굉장히 좋은 의미로 시작을 했는데 이야기 드린 바와 같이 몇 가지 문제점이 나왔다. 마찬가지로 이 한미 동맹 대화에 대해서도 의욕적으로 또는 필요한 그런 대화의 시작인데 불구하고 나중에는 예를 들어서 우리가 제대로 할 이야기를 못 한다든지 아니면 미국의 이익만을 대변한다든지 등등을 해서 워킹 그룹과 같은 그런 폐단이나 혹시라도 폐해가 나오지 않게 시작 단계에서 좀 더 각별하게 유의해 줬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유념하겠습니다.
어떠세요? 예, 그러세요?
네, 수고했습니다. 이용선 의원님 질의하십시오.